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더블 킬.
일로 와. 어제 마구막판이란 아기 올리는 무한궁 바루스 했었잖아. 그거 하다가 처음 알았는데 우추의 효과가 바뀌었더라고. 원래 평타에 안 터졌었거든, 우추의 이속이. 원래 스킬 피해에서만 터졌는데 더블유 추가 피해만 입혀도 지금 터지더라고. 이속이 상시 이십 올라가 있는 거야. 바루스는 원래 느려가지고 뭐 추격이랑 이런 게 잘 안 되거든. 이렇게 우추랑 같이 올려버리면 이속이 사백육십까지 나와. 거의 유치아급이지. 여기다가 그냥 치속 기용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평타 한 대. 미니언들 왜 이렇게 길막하는 거야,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처치했습니다.
뽀삐 씨에스 봐봐. 열 개야, 열 개. 그거가 갱올 수도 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죽나?
적에게
아니, 뽀삐 왜 이렇게 세? 집 끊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을 안 가? 아, 이거 노틸이 오겠는데? 잠깐만. 어, 저거 씨, 궁으로 묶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황 너무 좋죠. 뽀삐가 킬을 좀 따긴 했는데 그 이상으로 씨에스를 못 먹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뽀삐가 초반에만 힘들지 좀만 넘어가면 너무 쉬운데?
포탑 방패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거 혼자서 나를 어떻게 잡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레오나 안 잡혔어. 아.
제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아니 나한테 다 왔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지 이건? 바론 너무 편하게 먹었다. 나한테 다섯 명 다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승리!
지지. 정글 딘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야!
적을 처치.
들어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게 안 맞아? 근데 이렇게 궁이 간지럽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씨, 뭔 딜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뭔데, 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일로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씨, 왜 우리 팀은 안 와? 아니 내 바로 뒤에 있지 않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지지.